네, 와.
감사합니다.
이걸 얘네들 나눠줘야 돼.
너 올려, 올려.
근데 우리는 이 인분만 시켜도 십 인분이에요.
이거 진짜 별 생각 안 하고 먹어도 돼?
오, 와. 이게 오 인분.
와, 지금 몇 인분이야?
약간
기름칠 좀 하고 시작하는 거지 뭐. 어휴.
와.
와.
와, 비주얼.
다 구워서 나온 거니까. 네, 다 구워서 나온 거.
와, 비주얼.
죽이네.
와, 아, 꺼내놓는구나.
시켜야 됩니다.
아.
자, 맛있게 먹자고.
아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지금 약간 신났어, 지금 다.
맞아. 아, 너무 맛있습니다.
행복해요.
음.
원래 운동선수들 이런 거 잘 안 드시잖아요?
저는, 전 다 먹어요.
아, 진짜요?
운동선수 아니에요. 운동선수 아니에요.
아, 우리 맨날 이런 대결만 했으면 좋겠어요.
음. 그동안 힘들었으니까 보답하는 거야.
아, 진짜로, 와. 와, 바로 올릴까, 이거?
아니, 그러니까 거기랑 우리랑 십 분이
나눠 먹으면 돼, 이걸로.
오래 기다렸던 만큼. 아, 너무 맛있다.
아, 네, 너무 맛있습니다.
오.
와.
그걸 한 입에 먹어.
와.
그걸 한 입에 먹어.
뜨거워. 와.
그걸 한 입에 먹어.
뭐야?
뜨거워.
우와.
와. 고추 좀. 아니, 위내시경 하는 거야?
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예요?
아, 아니.
아니.
뭐야?
와.
아, 멋져, 멋져.
와.
와.
와, 진짜 부드럽다.
음.
어, 너무 고소한데? 너무, 너무 고소해요.
오, 마대리 도전?
더 긴데? 와, 이게 더 긴데?
먹어봐야지.
계속 계속 들어가야 돼. 계속 계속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 <laughs> 뜨거워 뜨거워.
아, 어떻게 먹은 거야, 쟤?
조심 조심. 와. 근데 우리 걸 먹어야 되는데 자꾸 먹는 걸 구경하게 돼. <laughs> 히밥이도 통째로 먹었으니까 저도 통째로 이 안심 한 덩어리를.
어허.
질 수 없지.
와.
신입사원한테 질 수 없지.
저분 저거 하나면 끝날 것 같은데요?
그래서 이렇게.
이쪽으로 다시.
우와.
와.
나이스.
삼만 원을 한 번에 먹네 저거. 삼만 원을 한 번에 먹네 저거. 야, 회사 생각도 좀 해야지 그거를.